지난 시간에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을 혼돈의 어떤 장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Bull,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생각하는 황소, bull들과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베어, 곰들의 싸움인데, 이게 이제 일진일퇴를 반복하는 그런 과정인데, 사실 이게 그냥 규칙 없이 싸우는 게 아니고 이 bull과 베어들 모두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중요한 지표를 보고 있어요. 거기서 이게 우리가 무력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총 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주먹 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논리의 경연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주식시장. 그러니까 bull도 이게 이렇게 되면 내가 이기는 거야 라는 거고, 베어도 이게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면 내가 이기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서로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에 혼돈이에요. 왜냐하면 지표가 아주 깔끔하게 한쪽 방향으로만 쫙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게 혼돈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혼돈이 시작됩니다. 그 속에서 질서가 만들어진다. 그게 이제 주식시장에서 추세가 만들어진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약속드린 게 있습니다. 그거 어떤 것에 주목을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다. 근데 그 전에 이것과 관련된 한 가지 중요한 실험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몇 년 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리처드 세일러 교수가 한 실험입니다. 이 세일러 교수는 국내 나와 있는 책 중에 nudge라는 책이 있죠. nudge가 그냥 해라고 지시하거나 강요하는 게 아니고 그냥 팔꿈치를 쿡쿡 찌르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라고 은근하게 권하는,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가령 이제 화장실 남자 소변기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그 벌 한 마리를 그려놓으면 사람들이 거기 집중하고 다른 데로 이게 오염시키는 그런 일이 현저하게 줄어들더라. 또는 동네에 자꾸만 여기다가 누가 이제 어떤 사람들이 자꾸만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려요. 거기다가 푯말을 하나 붙이는 거죠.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라고 붙이는 거는 지시 성격인데, 그게 아니고 nudge라고 하는 거는 그 교양 있는 시민들은 또는 우리 동네 주민들은 쓰레기를 저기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라고 써놓으면 이게 일종의 nudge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일러 교수는 행동경제학자라고 부르는데, Behavior Finance, 제가 볼 때는 이 행동경제학이라는 게 번역이 크게 잘못됐어요. 무슨 행동을 한다? 그게 아니고 사실 이때 behavior라고 하는 것은 습관성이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이라고 하는 걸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사람들을 이론적으로 훈련시켜서 대단하게 바꾸자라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을 좀 바꾼다든가 습관을 바꾸면 경제가 바뀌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투자도 바뀌지 않겠는가. 그 세일러 교수가 1997년에 한 실험이 뭐냐면, 파이낸셜 타임즈에, 영국의 유명한 경제신문이죠. 파이낸셜 타임즈에 이제 광고를 냈습니다.
누구든지 엽서에다가, 당시엔 엽서겠죠. 엽서에다가 1부터 100까지, 0부터 100까지 숫자를 하나만 써서 보내주세요. 당첨자한테는 뉴욕과 런던을 왕복하는 비행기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상당한 거죠. 뭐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냈습니다. 전체 그때도 한 천몇백 장의 엽서가 왔다고 하는데, 근데 정답자는, 당첨자는 누가 되는 거냐면, 뭐 어떤 계산을 해서 그 계산을 풀어서 답을 맞추는 그런 게 아니고, 이 몇 명일지 모르겠지만, 누가 보낼지 몇 명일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어떤 숫자를 써 보낼지도 모르겠지만, 이 전체를 다 모아놓고 이 전체 숫자의 평균이 나오겠죠. 0부터 100까지 쓴 숫자의 평균이 나올 건데, 그 평균의 3분의 2의 숫자를 맞춘 사람이 정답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참 난감하죠? 아니, 다른 사람이 뭘 써낼지 어떻게 알고 그 숫자의 평균의 3분의 2를 쓰라라는 거냐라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게 주식시장을 시뮬레이션하는 가장 가장 근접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살지 팔지 모르잖아요. 어떤 주식에 관심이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나는 이 주식을 살거나 팔거나 해요. 근데 내가 사거나 팔거나 해가지고 가격을 끌어올리거나 낮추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다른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사거나 팔아서 가격을 올리거나 내려야지만 내한테 뭔가 이득이나 손실이 생길 건데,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고 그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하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일러 교수 실험이 나름 주식시장에 가장 근접한 그런 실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어떤 결과가 나왔겠습니까? 어떤 결과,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케인즈의 미인대회의 비유를 세일러 교수가 실험으로 옮긴 겁니다. 이거에 이제 원저자는 케인즈의 미인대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먼저 이제 세일러 교수의 실험의 결과부터 한번 보면, 이게 지금 뉴욕타임즈에서도 이 실험을 계속 하고 있어요. 뉴욕타임즈에 당신은 뉴욕타임즈의 평균 구독자들, 다른 구독자들보다 스마트합니까? 현명하고 똑똑합니까? 라는 제목인데, Are you smart than other New York Times Readers? 라고 하는 제목으로 들어가 보시면 숫자를 하나 넣으세요 라는 칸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숫자를 하나 넣으면 당신은 어떤 사람인 것 같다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 보면 이게 이제 그 결과에 차트가 하나 나와요. 지금까지 이 그 설문조사에 응한 사람들의 그 비율을 가지고 나타내는 건데, 50에다가 숫자를 적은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제일 많은 건 아닌데 꽤 많아요. 이 50의 숫자를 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썼겠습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가 그 숫자 쓴 거죠. 또는 저기 뭐 77 이런 것도 숫자가 쓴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쓰고 다른 사람들이 뭘 쓰는지에 이 3분의 1, 평균의 3분의 1을 맞춰야 되는 게임인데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쓰고 그냥 자기 좋아하는 숫자를 찔러버리는 것이죠. 복권할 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복권할 때 어떤 게 당첨될지 생각하고 합니까? 내가 좋아하는 숫자 그냥 써버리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첫 번째 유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잠깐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이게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원숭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생각할 줄 아는데 다른 사람들은 원숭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0부터 원숭이는 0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서 아무거나 그냥 막 던지겠죠. 그죠? 아무거나 막 던집니다. 그러면 내가 볼 때 저기 이 온 엽서의 평균값은 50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0부터 100까지 그냥 아무 숫자나 그냥 막 골라서 써서 보냈을 테니까. 그러면 나는 어떤 숫자를 써야 되느냐면 평균이 50이 나올 거기 때문에 나는 그 평균 50의 3분의 2인 33을 써서 보내면 됩니다. 근데 전체 지금도 뉴욕타임즈의 그 차트를 보면 33이라고 쓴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숫자 이제 0부터 100까지로 보면 33이라고 쓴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이 33이라고 쓴 사람들은 두 번째 유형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남을 원숭이로 보는 거예요. 자기만 똑똑하다. 자기는 생각할 줄 아는데 남도 생각할 줄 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어떤 사람인가요? 남을 아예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유형은 남을 신경 쓰긴 하는데 남을 나보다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운전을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거의 70에서 80%가 자기가 도로상에 있는 다른 운전자의 평균보다는 자기가 운전을 잘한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되면 <laughs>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평균이라는 게 있는데 다들 평균보다 70%, 다들 평균보다 잘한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학 교수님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를 합니다. 당신은 다른 대학 교수들보다 강의를 잘하느냐, 훌륭한 교수라고 생각을 하느냐, 90% 이상이 그렇다라고 대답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면 안 되죠. 모두가 평균보다 잘한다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나는 더 똑똑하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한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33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숫자입니다. 근데 한 단계 더 생각을 하면 잠깐만, 남들이 원숭이가 아니잖아. 남들이 원숭이라고 한다면 평균이 50이 나오는 게 맞는데 원숭이보다 한 단계 더 나갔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평균이 50이 안 나오는 거죠. 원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33을 써낸단 말입니다. 33을. 그러면 나는 내가 한 단계 더 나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 다른 사람들이 33을 쓰겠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평균이 33이라고 보고 33의 3분의 2인 22를 쓴다라는 거예요. 의외로 이 22 숫자 많아요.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더 나간 사람들도 꽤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 거냐? 그게 아니고 한 단계 더 나갈 수 있지. 잠깐만, 사람들이 그 정도밖에 안 될까? 한 단계 더 나가지 않았을까? 22라는 숫자를 생각했을 것 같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그러면 나는 평균을 20이라 보고 22의 3분의 2인 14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실험은 어떤 거냐면 사람들이 완벽하게 합리적이고 다른 사람들이 나만큼 똑똑하다라고 내가 생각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결국은 이 단계를 계속 거치고 나면은 0밖에 쓸 숫자가 없다고 해야 됩니다. 없다라는 것이죠. 0도 꽤 숫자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주식시장에서 내가 이 주식을 살 때 나의 생각은 기본적으로 어떤 거냐면 다른 사람은 아직 이걸 몰라서 이 주식을 못 샀는데 나는 이걸 알아서 이 주식을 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걸 아직 모르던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전제를 깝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스마트하다라는 걸 깔고 들어가는 그런 게 기본적으로 주식시장 게임에 들어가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자, 이제 그러면 이 주식시장으로 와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 전에 이제 케인즈 미인대회 비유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케인즈는 이 1936년에 아주 유명한 책, 고용과 이자 그리고 화폐에 관한 일반 이론이라고 하는 일반 이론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지금도 이 책은 지금까지도 그 당시에도 굉장히 논쟁적인 책이었고 지금도 정말 많은 사람들의 경제학적인 생각을 깨우치게 하는데 기여하는 책입니다. 제가 이제 구글에다가 케인즈 해서 이제 구글의 그 일반 이론, 1936년 일반 이론에 제가 말씀드리는 미인대회 비유는 12장에 들어가 있어요. 12장에 있는데 제가 이제 구글에다가 영어로 케인즈 챕터라고 쳤더니 12, 24, 17장이 쭉쭉쭉 나옵니다. 제일 유명한 게 12장이에요. 미인대에 나오는 저는 이 12장을 주식시장을 설명하는 가장 완벽한 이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기대에 관한 장기 기대의 상태라고 하는 제목인데 좀 경제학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 24장, 구글에서 많이 찾는 24장은 흔히 말하는 좌파 경제학자들의 바이블입니다. 이게 소득 분배, 분배론에 대한 핵심적인 메시지들을 담고 있어요. 17장은 금리를 공부하고 이자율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이거 바이블입니다. 거기에 마이너스 금리 이야기도 나와요. 1940년에 이미 마이너스 금리 이야기 나옵니다. 거기에는 조금 뒤에 본론으로 나옵니다만 어떻게 마이너스 금리를 만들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고, 어쨌든 17장이 케인즈가 이야기 생각하는 이자율에 대한 금리에 대한 핵심적인 이론을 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12장의 미인대회 비유예요. 케인즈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미인대회, 주식 투자는 미인대회와 비슷하다. 미인대회를 하면 내 눈에 미인, 저 사람이 미인대회 1등 할 것 같다라고들 많이들 한다. 자기가 보고 자기 기준으로 저 사람이 미인이 되겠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은 미인대회는 그 사람이 뽑는 게 아니고 보고 있는 시청자인 내가 뽑는 게 아니고 심사위원들이 뽑는 거잖아요. 그죠? 심사위원들이 뽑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그냥 심사위원 생각 안 하고 자기 기준으로만 그냥 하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 2단계 사람들은 심사위원의 눈으로 누가 미인이 될 것이냐를 본다라는 겁니다. 아, 지금 심사위원 저 사람들이 성향이 저러는데 그러면 이 사람을 미인으로 뽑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게 2단계 사람이라고. 아까 이제 세일러 교수의 실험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죠. 근데 케인즈가 이야기하는 주식시장은 평균적으로 3단계 사람들이 주식시장을 구성하고 있는 것 같다. 이 3단계 사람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 생각해 보시죠. 2단계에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 보면 거기 심사위원들이 자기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미인을 선택할 거냐라는 겁니다. 어떤 분은 패션 업계를 대표해서 나왔고, 어떤 분은 뭐 화장품 업계를 대표해서 나왔을 수도 있겠죠. 어떤 분은 또는 뭐 저기 뭐냐 뭐 그 저기 의사, 정형외과, 성형외과 이런 데 대표해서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투표를 할 거냐는 아닙니다. 아, 지금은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 때는 달덩이 같은 사람들을 미인이라고 했다고 해요. 근데 이 심사위원들도 그러는지 자기 개인 성향은 자기도 이제 달덩이 같은 얼굴이 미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시대상을 반영하면, 이 시대의 정신을 반영하면 뭔가 얼굴이 이제 어떤 이런 달덩이 말고 좀 갸름한 얼굴이 미인이지 않을까? 자기도 그런 사회적인 압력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대표하고 나온 그 협회 협회의 뭐 압력을 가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걸 자기가 대표해야 된다고 보지 자연인으로서 개인으로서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케인즈는 주식시장의 이 3단계 사람들이 주식시장의 평균을 구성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 눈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또는 남의 눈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이 뭔지 모르는 세상의 눈으로 바라본다라는. 정치학도 그렇죠. 선거할 때도 나는 저 사람이 좋아. 그건 뭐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선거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우리가 이기자, 우리가 어떻게 이겨볼까라고 구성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여론이라는 걸 따지죠. 이 여론은 특정한 누군가의 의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뜬구름 잡는 소리인 것 뜬구름 같은 거지만 여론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왕도 민심이라는 뜬구름 잡는 것 같지만 민심의 지배를 받았어요. 주식시장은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론이든 민심이든 그런 어떤 시대 정신을 주식시장이 지배를 받는다라는 그런 것이에요. <clears throat> 주식 투자로 볼까요? 1단계 유형의 사람들, 남 신경 안 쓰고 자기 기준 적용하는 것이죠. 나쁜 유형으로는 이제 강성주주, 뭐 아무리 뭐라 그래도 자기는 그 주식입니다. 근데 좀 좋은 유형들도 있어요. 1단계의 사람들이 꼭 주식을 잃는 건 아닙니다. 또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1단계이기도 해요. 누가 뭐라 그래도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기준으로 주식에 투자를 합니다. 나는 뭐 벤자민 그레이엄이나 워렌 버핏 스타일에 같이 투자를 할 거야. 이런 분들, 나 뭐 주식시장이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고 나는 관심 없어. 나는 이것만 집중할 거야. 이 유형이 나쁜 건 아닙니다만 그렇게 시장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불배어의 싸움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런 혼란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자기 기준으로 무소의 뿔처럼 그냥 자기 길을 가는 사람들이 1단계 유형입니다. 근데 주식 투자에서 제일 위험한 유형이 2단계 유형이에요. 자기 생각은 안 하고 자기 기준을 갖지 않고 남의 눈으로만 바라봅니다. 물론 그 사람이 정말 주식 투자에서 훌륭한 사람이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죠. 정말 주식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 종목 사세요, 저 종목 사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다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어떤 함정에 빠지느냐면 그냥 던지는데 그거를 사는 것이죠. 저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고 그냥 사고 팔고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뭐가 잘못됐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계속 손실이 누적돼 가는 타입입니다. 저는 1단계보다 2단계가 진짜 진짜 위험하다고 봐요. 1단계는 사실 그렇게 위험한 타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근데 2단계는 세상에 관심을 갖는 것처럼 보이죠. 이것저것 정보도 많이 얻는 것처럼 보여요. 굉장히 열심히 본인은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남들도 볼 때 야, 쟤 진짜 주식 열심히 하네, 성공할 것 같아 싶지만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2단계는 이거는 주식시장에서 정말 위험한 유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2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3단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1단계로 가야 됩니다. 3단계는 어떤 사람이냐면, 잠깐 지금 이 bull과 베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bull과 베어의 경기를 보고 있는 건데, 우리가 주식시장은 거기서 이 bull과 베어가 갖고 있는, 야, 이 지수가 이렇게 나오면 내가 이기는 거다, 이 지수가 저렇게 나오면 내가 이기는 거야, 이렇게 서로 간에 막 싸우고 있단 말이죠. 거기서 쟤들이 지금 이것까지 싸우고 있구나. 그래, 그러면 나는 이걸 보고 이게 이렇게 되면 얘가 이기는, 이게 이렇게 되면 쟤가 이기는 거니 나도 이걸 보고 있어야지. 그거는 나의 시각도 아니고 얘들의 시각도 아니고 제3의 시각이에요. 제3의 시각. 케인즈는 그 일반 이론 책에 이 미인대 비유가 굉장히 짧습니다. 한 단락에 불과해요. 한 단락에 불과하고 그 단락의 끝을, 그런데 3단계가 아니고 4단계, 5단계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 그러니까 케인즈는 이 사람들이 주식을 정말 잘하는 사람인 것 같더라. 케인즈는 주식에서 정말 대단한 투자자였습니다. 경제학자들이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 잘 못하시거든요. 근데 리카도와 케인즈는 정말 성공적인 투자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케인즈 일반 이론, 그 일반 이론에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거 경제학자들이 뭐 이거 기업 투자, 실물 투자인 것처럼 해석을 해놓은 건데, 자, 그래서 그 번역되어 있는 책을 보면서 내가 이거 다시 한번 번역해 볼까? 이거 주식 투자로 설명하면 주식 투자라고 생각하고 기업의 공장 만드는 실물 투자가 아니고 주식 투자라고 생각하고 다시 번역하면 이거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정말 케인즈는 1920년대 말부터 30년대 중반까지 주식 투자에 정말 집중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기록도 나와 있고. 근데 그 케인즈가 터득한 게 뭐냐면 3단계의 눈으로 주식시장을 보는 것이 가장 주식시장의 평균적인 것이다. 근데 4단계, 5단계 있는 애들도 있더라. 얘들은 3단계를 내려다보는 애들이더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투자자들이 1단계 자기의 확고한 신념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가. 근데 보통 1단계 투자자들이 중에 성공하시는 분은 3단계, 4단계 갔다가 자기 원칙을 확고하게 정하고 난 다음에 일로 다시 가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강성주주 나는 이거 사서 끝까지 갈 거야 이런다고 해서 성공하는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극히 드뭅니다. 극히 드물고, 보통 이제 3단계, 4단계 하다가 아, 나는 이 원칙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라고 해서 1단계 원칙, 그때부터는 불베어들 신경 안 쓰는 거죠. 일로 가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셨다, 뭐 오랫동안 했는데 내가 길을 못 찾고 있다. 3단계 올라가는 길을 생각을 하십시오. 3단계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 세상은 지금 어떤 지표로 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라고 하는 걸 보는 것이죠. 바이러스가 확산되던 초기에 세상은 어떤 눈으로 봤느냐면, 야, 저거 메르스나 사스하고 비슷할 거야. 잠깐 왔다가 그냥 전염성이 좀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좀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 라고 하면서 금방 사라질 거야. 몇 달만 지나면 사라질 거야 라는 게 세상 사람들의 이 3단계 눈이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한국, 이란에서 확산이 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사스나 메르스가 아니네. 이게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네. 이게 치사율도 꽤 되는데 전염성이 엄청 강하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는 모든 사람들은 아닙니다만 이 뜬구름, 여론, 시대정신, 민심이, 주식시장의 민심이 확진자 수의 증가율을 본 것이죠. 그러다가 이게 3월 중순을 넘어서고 3월 23, 24일로 넘어가면서 그 확진자 수의 증가를 갖고 bull과 베어가 싸우다가 계속 베어가 이겼습니다. 왜냐하면 확진자가 계속 엄청난 속도로 증가를 했으니까. 근데 3월 23일, 24일부터 드디어 확진자 수의 증가율의 증가폭이 뚝뚝뚝 내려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때부터 bull들이 주요한 승기를 잡기 시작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쭉 오다가, 근데 언제까지나 계속 이것만 <laughs> 보지는 않겠죠. 근데 지금은 중남미 국가에서 이 확진자 수의 증가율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왜 이거에 반응 안 하느냐? 이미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계속 바뀌는데 그 다음부터는 경제가 V자형이 이제 반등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북반부 주요 도시에서는 이제는 락다운이 풀렸죠. 그러면서 경제활동이 4월, 5월 말부터 경제지표가 이제 V자형 반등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 민심은 무엇이냐? V자형 반등이 계속될 때까지는 주가 간다라는 겁니다. V자형 경제지표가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베어들이 야, 이제 내 세상이야, 한판 하자 이렇게 나올 그럴 배짱 있는 베어들은 별로 없죠. 시장을 이기지 못합니다. 경제지표가 꺾여줘야 되는 경제지표가. 또는 그동안 돈을 그렇게 풀다고 하던 미 연준이 말을 살짝 바꾸는 거죠. 아, 이렇게 가다가 우리 버블로 가면 이거 골치 아픈데, 버블 책임 우리가 져야 되는데 말을 살짝 바꿉시다. 이거 뭐 시장이 너무 과잉 해석하는 것 같네요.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시장이 너무 과잉 해석을, 이런 식으로 말을 살짝 바꾸느냐. 여기 이게 되면 베어들이 다시 야, 이제 한번 전쟁 해볼 만하겠다 이렇게 또 튀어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이 고고를 보고 bull과 베어의 싸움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변수들을 다루는 것만은 분명해요. 하지만 bull과 베어의 주요 전투, 그래서 뭐 어제 오르고 오늘 떨어지는 것까지 꼭 알아야 된다, 이유를 찾는다, 저는 거기 반대합니다. 그냥 떨어졌을 수 있어요. 그것보다는 좀 더 긴 맥락에서 bull과 베어의 지금 싸움은 뭐다? 시대 정신을 읽자, 민심을 읽자, 여론을 읽자, 이런 각도에서 생각하시는 것이 주식 투자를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